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지난주에 고명자 전도사님께서 수요기도회에서 하박국 설교를 말씀하시면서 이 부흥이란 그저 사람 수가 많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회개 운동이 벌어지는 것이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셨는데요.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상황이 바로 이러한 부흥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블레셋으로부터 빼앗긴 언약궤가 돌아와 기럇 여아림에 머무른 지 무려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의 얼굴을 구하던 중 드디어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삼 절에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전에도 여러 번 이야기했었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긴다는 것이 어느 날부터 갑자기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하지 않겠다 그렇게 선언한 그런 것이 아니라고요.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고 예배도 드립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자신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다른 우상들에게도 의지하는 것, 바로 이것이 불신앙의 본질이라고 했었지요. 그리하여 사무엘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강력히 촉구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전심으로 돌아오라. 다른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다 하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사 절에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그리하여 드디어 이스라엘 가운데 회개 운동이 벌어집니다. 육 절 말씀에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그러나 이런 모습을 보고 가만히 있을 블레셋이 아니었지요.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하면 틀림없이 이를 저지하려는 반작용이 따릅니다. 어떻게 해서든 회개 운동을 방해하려 하고 다시 예전의 근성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사탄의 계략이 뒤따르는 것이지요. 이를 끊어내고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일까? 구 절 말씀을 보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그 승리의 비결은 바로 예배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향하여 부르짖는 온전한 예배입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돌아오는 주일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까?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일에 바로 우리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승리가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 우리 이 예배를 사모하는 자세로 또 예배를 귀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귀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